팔만대장경을 둘둘 말아 하나로 줄이면 마음 심신자 하나입니다. 불법의 핵심은 단 하나, 내 마음을 깨쳐서 중생을 제도하자는 것. 그 외의 모든 것은 방편이고 외도일 뿐입니다. 사람들이 시비하고 갈등하는 이유는 자기 본래 마음을 모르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그 보물이 어디 있느냐? 마음이라는 보물이 바로 나에게 있습니다. 내 마음을 잘 쓰면 하느님도 되고 대통령도 되고 부처님도 도인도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몸뚱이에서 나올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. 우리의 가장 큰 원수는 분별심입니다. 좋다, 나쁘다, 맞다, 틀리다. 이 마음이 우리를 괴롭게 합니다. 사람들은 선심을 착한 마음이라 하지만 진정한 선심은 착한 마음조차 버릴 때 비로소 나타납니다. 착한 마음도 나쁜 마음도 둘 다 놓아야 극락에 이릅니다. 이 세상에서 제일 수지 맞는 일은 공부하다 죽는 일입니다. 목숨 내놓고 정진하다 보면 견성은 가까워지고 죽음은 멀어집니다. 세상에서 만나는 난관과 재앙은 불행이 아니라 큰 선물입니다. 실패가 태산만 하면 성공도 태산만 합니다. 모든 위인은 죽을 자리에서 살아난 경험을 등불 삼아 큰 깨달음과 성공을 이루었습니다. 부처님 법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. 바깥에 있지도 않습니다. 오직 마음에 있습니다. 그래서 대도무문이라 했고 도 아닌 것이 없기 때문에 문이 있다고도 없다고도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. 우리는 결국 모두 죽습니다. 죽음을 잊지 말고 지금 이 마음을 지키고 닦을 때 그대는 곧 성인입니다. 부처가 아닌 것이 없듯 화두 아닌 것도 없습니다. 이 모든 말씀의 요체는 단 하나, 마음을 깨달으라. 혜암 스님께서 우리에게 남기신 가장 큰 가르침입니다. 구독은 또 하나의 연꽃 공양입니다. 보시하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장합니다.